맛과 멋을 소개하는 먹데이비슨입니다. 이번 제주투어 2탄은 두 집을 소개하게 되었는데요. 그럼 두 집 다 숨은 맛집으로 다같이 출발!
어제 잘 먹고 아침에 일찍 7시에 나왔습니다.
헤이요.
네네.
바로 광주로 가야 돼서 눈 뜨자마자 해장하러 왔습니다.
네.
술은 많이 안 먹고 여기는 우리 PD님이 강력하게 추천하신 거. 지나가다 여기가 한림 지나서 어디 그쯤이죠?
네네.
네.
한림에서 애월 넘어가는 그 한담해변 넘어가는 그쪽.
애월 넘어가는? 맞아요. 부원 뚝배기.
부원 뚝배기.
짜자잔. 뭐 뚝배기하고 뭐 순두부찌개, 된장찌개 이런 거 유명하다 하니까 가서 한번 먹어보고 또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출발!
혹시라도 못 찍을 수도 있어요.
못 찍을 수도 있어요.
네, 그러면 조용히 해볼게요.
출발!
자빨 뻔했네. 멀리 있어가지고 사진을 보고.
일단 들어왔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뚝배기가 유명하고 여기저기 메뉴가 이것저것 있는데 일단 아침이니까 불뚝배기는 뭐예요? 매운 건가?
사장님, 불뚝배기가 뭐예요? 불고기? 불뚝배기가 뭐예요?
알았어요.
<laughs> 나중에 물어보기로 하고.
예. 그럼 저희는
전복뚝배기.
불뚝배기가 뭐예요?
불고기인 것 같아.
아, 알겠습니다.
우리 그러면 전복뚝배기 두 개 하게.
전복뚝배기 2개 주세요. 네네. 일단 와서 특이하게 묵이 나오네.
묵이 나왔네.
네.
묵이 나왔으면 또 맛을 안 볼 수 없지.
네, 안 볼 수가 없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요즘은 다 이렇게 이걸로 주문을 하니까
여기 묵이 다 떨어져 본 거 동남은 거 아닌가 모르겠네. 맛있어 보면.
오늘 뒤졌지. 와? 달아.
달아요, 묵이?
<laughs> 달아. 맛있습니다.
단 거 좋아하시잖아요.
네. 달고.
물김치? 괜찮아요?
괜찮네. 괜찮네.
메뉴 나오면 또 이야기 나누시게요.
먹어보고 또 이야기할게요.
네, 네.
맛있다. 자, 나왔습니다. 이모 묵 좀 더 주세요. 네. 지글지글. 이게 제주도는 이런 뚝배기집이 진짜 많은데 일단 새우, 홍합,
무엇이 있는가 좀 봐보세요. 아까 이름이 전복이었는데 전복이 보인가요? 어쩐가요?
전복,
전복 거기 어디 있는가요? 여기 있네, 물고기.
네, 그 다음에 바지락,
안개 끼워버렸네. 다시 한번 닦아줘야 되는데 안개 끼워버렸어요.
이게 있네요. 근데 제주도는 진짜 이런 게 많아. 근데 다 비슷비슷한 것 같은데 이 집은 어떨지?
국 맛이
왜요? 아, 뜨!
뜨거운 맛이에요?
<laughs> 뜨거운 맛이고 아, 이 집은 약간 된장 베이스네요.
그렇죠.
된장 베이스고, 오, 특이하네. 네. 안 빨개. 안 빨가고, 그 해물 된장찌개 같은 맛?
좀 시원하죠?
괜찮네. 네. 깨끗한데? 네. 맛있네, 맛있어.
한번 드셔보세요.
맛있어요. 홍합. 그 다음에, 이게 14,000원이거든요. 새우.
약간 전복은 완전 큰 전복이 아니라 5분짜리 사이즈 정도 되네.
아, 이건 뭐지?
그죠?
섭인가? 엄청 크네? 네, 섭. 그 다음에 새우. 새우는 이따 먹고. 근데 된장찌개 같아.
된장찌개. 해물 된장찌개 느낌.
해물 된장찌개. 맛있네. 대부분 이게 빨가거든.
아, 예, 뜨거워요, 뜨거워요.
빨개서 약간 다 얼큰한데 이 집은 된장찌개야. 맛있네. 일단 또 먹어보고 해.
더 먹어보고 또 이야기 하시게요. 바로 리필이죠.
오늘 세 번. 네.
기라 하니까.
그 아침 해장하기에 부담 없는.
시원하죠. 공항 오다가 애월 쪽에서
예. 왜냐면 이게 다 매운 걸로 해장하면 하루 또 배 아파.
속 아파. 화장실 가야 돼.
배 아파. 화장실 또 그러면 공항 가서 또 화장실 가려다가, 예.
공항장에 나와버려요.
아, 꿀팁. 제주도 오신 분들이, 저는 제주도 자주 오는데 배 아파. 그래, 입국장 들어가서 일 봐야지. 혼나봅니다. 입국장 화장실이 많이 없어요.
특히나 여자들.
특히 여자들.
줄 서버려요, 안에 들어가면.
빨간불이 하나 정도 들어왔을 때 티켓팅 하기 전에 얼른 일을 보고 가야지. 하나 정도 들어왔을 때 입국장 들어가서 내가 해결해야지 하는 순간 바로 빨간불 3개 들어오고 남자 화장실로 뛰쳐 들어가고 여자 화장실로 뛰쳐 들어가고 지금 그 난리가 나는 상황이 오니까 입국장 안에 있는 화장실이 진짜 언제나 늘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은 붐비다는 거.
부족해, 부족해.
옷에다가 실수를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많이 나온다는 거. 항상 일 보고 들어가셔야 되는 꿀팁.
40 먹고 똥 싸볼 수 있다는 거.
네, 꿀팁, 꿀팁.
<laughs>
네.
30 먹고 똥 싸고 40 먹고 똥 싸볼 수 있으니까.
네. 우리 진짜 밥 먹어야 되니까 일단 이 이야기 그만하고 해.
네.
꿀팁.
아이고, 다 먹었습니다. 이제 맛있게 먹었고, 이 집은 우리가 좋아하는 스타일이네. 정갈하네. 반찬도 맛있고, 묵 3번 리필했습니다.
묵 3번, 멸치 2번.
멸치 2번. 미안해요 사모님. 네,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
우리가 이렇게 먹으면 또 누가 안 먹은 사람도 있을 거예요.
네.
먹어줘야지.
잘 먹었고,
잘 먹고 잘 먹고 잘 먹고 있고.
잘 먹고 있고. 총평 여기서 바로 할게요. 여기는 이제 간략한 집이라 맛있다, 희한하다, 해장하기에 좋다.
시원하다. 해장국용으로.
왜? 맵지 않다. 그리고 된장찌개인데 해물이 들어가 있어 칼칼하다. 가격도 뭐 적당?
전복 3개.
부속물에 비해서는 적당. 반찬 맛있다. 지나가다 가볍게 먹기 좋다.
공항 가기 전에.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아침부터 손님이 좀 있는데 그래도 괜찮은 것 같고, 이거 저희는 또 온 김에 점심을 또 바로 먹으러 가야 돼요. 네. 커피 한 잔 마시고. 네. 그럼 이제 계산하고 또 출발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28,000원이에요, 사장님.
네.
영수증 드릴까요?
아니요.
아니, 안 주셔도 됩니다.
누구세요? 양지은이.
됐습니다.
네. 뭐 최홍만?
말씀 한번 해주세요.
홍만이가 오늘 왔구만. 내 친구 홍만이가 우리랑 동갑일 거야.
2023년 아닌가? 5년인가? 5년 9월인가? 올해?
올해. 홍만아, 다음에 또 보자. 제주도 오면.
여기 양지은 씨 이분 누구대요?
저기 트로트 가수예요. 전에 트로트에서 1등한 사람. 제주도 사람이에요.
아, 저희도 유명해요. 저희도 유명하다고.
유명하세요?
네, 유명해. 구독해주세요, 유튜브. 유튜브 좀 찍고 있잖아.
아, 그럼 채널 뭐 이름 뭐예요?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laughs> 나중에 보세요.
<laughs> 아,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 자판기 커피 한 잔 빼서, 네, 먹고,
모카인 것 같아, 모카. 그죠?
네, 맛있고, 그 다음에 최홍만이 단골집 부원뚝배기. 홍만이 비밀을 알아냈어. 지금 말할 수는 없는데 개인적으로 연락하면 내가 알려줄게.
개인적으로 연락하면 알려줄까요?
최홍만의 비밀을 알아냈어요. 조세호급이야. 네.
<laughs>
연락 주세요. 일단 또 움직이겠습니다.
최홍만 안녕.
네. 어디 가십니까?
네?
또 어디 가셔?
밥 먹으러요.
아까 먹었잖아요.
아까 먹고 아쉬우니까 또 먹고. 여기도 진짜 소개하고 싶은 집. 여기는 신설오름. 뭐 파냐? 몸국. 몸국 1번. 되게 오래된 집인데 그 몸국을 뭐 싫어하시는 분도 있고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호불호가 좀 갈리는데 여기는 한번 정말 추천, 강추.
제주도 토속 음식으로 한번 제주도로 왔으니까.
예, 토속 음식. 예, 또 다른 것도 많아요. 그러니까 한번 들어가서 또 먹어보고 알려드릴게요. 출발!
뭐가 많네요, 진짜.
출발.
뭐가 많이 불어. 아이고, 들어왔습니다. 여기는 분위기도 오래된 노포 척척 몸국의 신비.
척척, 척척해.
우리 뭐 먹을까요? 몸국?
네, 그리고 고기를 좀 드실래요? 아니면 고등어 구이를 하나 드실래요?
뭐 먹을까? 고기 몸국 하나 고기 하나 먹을까?
고등어 드셔도 되고 뭐 드실 거.
먹고 싶은 거? 네.
고등어 드실래요? 아니면 돔베 고기를 좀 돔베 고기도 괜찮하더라고요.
네. 그러면 몸국 하나, 돔베고기 하나.
수육 같은 느낌.
네.
네네, 그렇게 하시죠.
그래 시켜보겠습니다.
사장님,
우리 몸국 하나, 돔베고기 하나 주세요. 네.
몸국을 2개 시켜야 돼요.
그래요?
네네.
사장님, 몸국 2개요. 다 먹을 수 있을까?
먹을 수 있어요?
먹어보겠습니다.
하나 더 나오죠? 네. 알겠습니다.
나왔습니다.
잘 저어보세요, 한번.
이거는 이렇게 뒤에 어르신들이 술을 드시고 있는데 화가 많이 나신 것 같아요.
많이 잡았어요.
네. 혹시 막 안 좋은 소리가 들려도 이해하시고.
우리가 한 거 아니니까.
네.
드셔보세요.
Good.
이 몸국 특징이 밥을 반만 마셔야 돼요.
좋다. 네. 이게 좀 끈적끈적한 성질이 있어서 다 말면 죽대요.
그러니까 죽대버려, 죽.
그러니까 반틈만 말아서 꿀팁.
그것도 꿀팁이다, 그죠?
안 알려줘. 딴 채널에서는 이거 왜?
아니, 먹어봤어야 알지.
그때 살짝 이야기 듣고 가서 방문해서 맛있네 하고 끝나. 우리는 안 가본 집은 안 가니까. 이거 다 말면 무조건 죽대버려요. 네. 그래서 와, 고기.
너무 맛있나?
진짜 맛있어요. 여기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 모르는 사람도 꽤 많아요. 도민 맛집?
고기도 좀 드셔보세요. 여기도 특징이 있어. 소금에 찍어 먹는 고기, 그죠?
그리고 다른 데는 돔베고기를 먹으러 가면 양이 엄청 적어. 몇 점 주도 안 해버려.
맞아요.
성질나. 여기는 2만 원이거든요. 이렇게 많이 줘.
김장 수육같이 나오네요.
네.
부드러운 건 좀 어때요?
근데 맛있어.
따뜻해요?
맛있어요. 좋아. 그 밸런스가 좋아. 이 식당 가격, 맛, 분위기. 소주 한잔 해보고 싶네. 맛있다.
뜨거워요?
젓갈, 마늘.
마늘.
행복해.
중간 평가를 한번 해주세요.
개운하고, 그 우리가 나도 한 잔 굽고, 우리가 우진 해장국 같은 데 많이 가잖아요.
네.
우진도 맛있죠. 맛있고, 우진은 우리가 안 가도 어차피 잘 알고. 근데 우진같이 되게 특이해요. 특이하고 이 집도 제가 봤을 때 우진 못지않아. 진짜로. 예.
여기 이름이 어디라고요?
신설 오름. 여기 진짜 제주 토속 음식. 저는 강력하니 추천드립니다. 맛있어. 다른 것도 더 먹어보고 싶은데 배가 불러서.
참 소금에다만 찍어 먹는 게 참 신기해요.
담백해.
여기 그 후추 소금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게 고기를 잘 삶았네. 맛있네. 좋네, 좋아.
방금 제가 청양을 좀 썰어 드리더랬는데,
칼칼하니 좋네.
네네. 요것도 약간 해장용 비슷하게.
좋아. 여기는 진짜 맛있어요. 맛있고 진짜 강추.
청양 넣으면 괜찮아져요. 먹데이 비서님은 맛있으면 말이 없어져요.
진짜 우리 오늘 24시간도 안 됐는데 24시간 열 몇 시간 됐나?
네.
새끼. 네. 근데 먹고 싶어서 많이 먹는 게 아니라 알려드리고 싶어서. 진짜로. 우리는 먹방이 아닙니다. 네, 알려드리고 싶어서. 그래야 이렇게 먹으면 맛있다, 저렇게 먹으면 맛있다, 뭘 조심해야 된다. 그걸 알려드려야 되니까. 그냥 왔다가 아 졸라 맛있네요, 그건 아니거든. 그건 얘기들 또 해. 우린 그런 거 추구하지 않아. 예.
홍만아, 얼굴 못 보고 간다. 네. 그 임마 너 말 많이 나오더라 임마. 어? 연락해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돛대네요, 돛대.
예, 돛대 드십시오.
아니, 안 먹었습니다, 저는.
내가?
네.
아, 나 진짜 배 죽을 것 같아. 아.
저도 뭘 안 해요.
돛대. 다 먹었습니다.
어때요? 맛이.
뭐 여기가 말이 필요 없지. 진짜 최고고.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 뭐 여기 지금 손님이 많아서 곧 점심시간이라 다른 이야기는 나가서 할 건데,
어차피 스타벅스 갈 거잖아요.
예, 여기는 말이 필요 없어. 진짜로. 너무 잘 먹었고 일단 총평은 나가서 하겠습니다.
네네.
그리고 계산하고.
네.
내 돈 내 카드 38,000원.
38,000원.
오늘 이번 제주 여행에서 돈을 많이 쓰고 갑니다. 다 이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감사합니다. 나가서 또 말씀 나눌게요. 아, 배불러. 이 집은 제주에서 몸국 1번 100점. 100점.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고 가격 9,000원. 진짜 맛있어. 싸고 너무 좋아. 그리고 다른 음식들도 다 맛있어요. 그리고 주차는 가게 앞에는 조금 좀 주의하셔야 되고, 그리고 요즘 뭐 진짜 뭐 이렇게 TV에 먹는 거 위주로 많이 하시는 뭐 전현무나 성시경 씨나 현무야, 시경아 이런 데로 와라 진짜.
헬이네, 헬.
예? 이런 데 와서 사람들한테 알리고 해야지. 맨 가서 이 새끼들아 공짜로 먹고, 예? 맛없는 데 가고 와서 맛없으면 이야기해 9,000원 바로 계좌이체 시켜줄라니까. 이제 이런 데 와서 드시기를 저는 강력하니 추천드리고, 그 16시간의 제주 투어는 마치고 이제 저희는 광주로 바로 복귀해서 일상으로 또 돌아가서 열심히 일하고 또 다음 주에 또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제주 투어는 이제 여기서 끝. 안녕. 케이크 안 먹었는데 배불러.
거짓말 치지 마세요.
아, 진짜로. 배불러, 배불러. 아, 진짜 배불러.
그러면
제주 투어 즐겁게 보셨나요? 먹데이비슨 제주 투어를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에게는 1000명이 남들에게는 100명과 같은 그런 소중한 한 분 한 분이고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더 열심히 더 노력해서 구독자분들의 기대에 저버리지 않는 그런 멋진 유튜버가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 편 크리스마스 특집, 날마다 특집, 안녕!